나를 치유하는 생각, 선택의 자유. 내가 어떤 생각을 품을지는 마음의 주인인 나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내가 허락하지 않는 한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. 나의 생각을 결정하는 엄청난 자유는 오직 내 손 안에 있습니다. 나는 불평하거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화를 내는 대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쪽을 택할 수 있습니다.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불평할 수 있지만 그런다고 상황이 바뀌는 건 아니지요. 나는 부정적인 상황에 놓이더라도 이런 경험을 불러온 나의 사고방식을 이제는 바꾸어야겠어 라는 식으로 긍정적인 다짐을 할 수 있습니다. 비록 내가 과거에 현명하지 못한 선택들을 했다고 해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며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없다는 뜻도 아닙니다. 나는 언제나 새로운 시야로 삶을 바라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나에게는 언제나 생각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. 당신을 좀 더 굳세게 해주는 새로운 선택을 해보세요.